안녕하세요. 퇴근길 미국 증시 십이월 삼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하기 전에 일단 국장 얘기부터 좀 할까 합니다. 국장의 이슈가 좀 많길래, 또 반도체 관련해서 이슈가 좀 많길래 어, 이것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우선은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포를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 통과를 했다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진실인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 드리자면, 일단 엠-, 어, 제가 봤을 때 조금 과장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 지금 삼 나노 공정은 좀 건너뛰고 이 나노를 바로 가서 원씨 디램을 만드는 걸로, 어, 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이 나노 수율이 굉장히 올라가지고 원씨는 제대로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삼 나노 원비는 그냥 건너뛴 것 같습니다. 그 별로 잘 안 나와서 수율이 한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사십 퍼센트인가 이렇게 계속해서 좀 지에이에이 방식이 잘 통하지를 않아가지고 이 나노로 건너뛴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원씨 캐파를 늘리려고 지금 기존의 범용 메모리 공장을 이거를 뭐 이 나노로 해서 뭐 에이치비엠을 만든다느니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제 생각에는 범용 메모리 가격이 지금 에이에스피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거, 이 시장을 놓, 놓을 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범용 메모리 시, 이 공장을 계속 가동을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경우 요거는 지금 custom, customer sampling, 요 customer sampling을 십일월 달에 통과한 기업이 지금 하이닉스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뉴스 기사가 뜬 걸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씨에스 단계 이전에 그 퀄 테스트 샘플링 단계를, 어, 통과한 걸로 보이고, 씨에스 customer 단계의 퀄 테스트는 아직까지 통과하지 못했다라고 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 이슈는 이렇게 좀 정리해 보도록 하고, 그래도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범용 메모리 쪽에서 에이에스피가 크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권금리 관련해 가지고 지금 한국 삼 년물 국채금리가 어, 뭐 지금 발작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요게 보시다시피, 어, 잠시만요.
지금, 어, 판서펜을 좀 옮겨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삼 년물 국채 금리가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급등을 했다고 하죠. 이게 왜 그러냐면 국채 금리 삼 년물이면 단기입니다. 단기. 단기물이 급등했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어, 단기적인 불확실성 요런 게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환율, 원달러 환율이 지금 좀 안정세로 들어갔죠. 천삼백육십 원대 이렇게 안정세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환율 급등에 따른 단기채 금리를 올려가지고, 어, 아무래도 환율 상승 방어를 하려고 그래서 이제 단기물이 급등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부동산 가격, 이 부당, 부동산 가격을 일단 좀 상승 방어시키기 위해서 요것 때문에도 이제 국채 금리를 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국채 금리를 올렸다 보니까 이제 지금 원달러 환율 안정되고 있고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 자체도 하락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백 밑으로 내려가서 구십구 점 몇 이렇게 좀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가 이제 달러 가치를 말하죠. 달러 가치가 내려가고 있고 원달러 환율이 안정되다 보니까, 어 이제 삼 년 국채 금리 이렇게 올라, 올라가면서 환율이 좀 안정되다 보니까 이 세 박자가 맞아, 맞아 떨어져서 지금 국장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국장이랑 미장이랑 지금 거의 뭐 커플링 돼가지고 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미국, 어, 증시는 또 어떨런가, 오늘은 또 어떨런지 기술적인 말씀으로 오늘 영상을 해보고 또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여태까지 그 기-, 미국 시장 증시 전망을 제가 지난 이 주 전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거의 다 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말씀을 드리자면, 기술적으로는 일단 헤드앤숄더 윗부분에서 지금 가격을 어느 정도 안정권을 가지면서 다지면서 이십일 이선 위에서 가격을 다지면서 반등을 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러니까 반도체, 반도체의 가격이 크게 상승한 영향으로 반도체 또 그 뭐 마이크론이라든지 뭐 샌디스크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 있죠.
요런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수혜를 입은 기업들이, 어, 좀 호재를 받아서 이렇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기술주들 요 중심으로 상승을 해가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나스닥이랑 더불어서 에스앤피 오백도 좀 반등해가고 있고, 그리고 금, 금리 인하 부분, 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또 우량주, 다우 지수도 같이 함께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나스닥 같은 경우 오늘도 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전고까지 가, 갈 거는 같습니다. 이번 주 내내 전고까지 갔다가 금요일 피씨이 지표가 발표가 되죠. 이 피씨이 지표가, 어, 어제 영상을 보시면 알-, 아시겠지만 삼 퍼센트 밑으로 나오게 되면, 삼 퍼센트 밑으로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어, 금리 인하 기대감이 반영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 이 피씨이 지표 같은 경우 이제 열한 시쯤 나오잖아요. 열 시, 열한 시쯤, 밤 열한 시쯤 나오는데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날 증시 방향성이 결정이 될 텐데, 여하튼 그때까지, 어, 목요일, 오늘 수요일 이렇게 이틀간 상승을 할 것 같아요. 지금 뭐 경기 침체 얘기도 나오고 있고, 아이에스엠 어제 보여드렸죠. 아이에스엠 지표도 너무 안 좋아, 안 좋아가지고 또 뭐 소비 지표, 뭐 개인 구매, 구매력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스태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은 높은데, 그런 점 때문에 이제 전고점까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올라갈 거는 같고요. 그 다음이 문제죠. 피씨이 지표가 나오고 나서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이제 삼 퍼센트 밑으로 나오면서 좀, 어, 전고점까지 trying 할 것 같고, 다음 주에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인하를 한다면 전고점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금리를 동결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어, 다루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나스닥 오늘 전망을 말씀드려보면은 요 씨씨아이 같은 경우 지금 살짝 꺾였죠. 이거 좀 확대를 해드리면요, 살짝 위로 꺾였습니다. 씨씨아이 같은 경우 위로 살짝 꺾였고요. 그리고, 어, 과매수에 돌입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팔십육 점 구육이고요. 백을 넘어서 이제 과매수 구간으로 들어갈 것처럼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알에스아이랑, 음, 오비브이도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움직임, 요게 쉽게 꺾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엠에이씨디 추세선을 보게 되면 주황색 선이랑 파란색 선이랑 이렇게 계속 이격도가 벌어지고 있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또 추세가 또 이제 초록색 선으로 이렇게 나오죠. 초록색 파이프로 나오는 걸 봤을 때 추세가 여전히 강하다, 아직까지 고점을 찍지는 않았다 라는 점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요 이십일 선도 살짝 기울기 꺾인 게 보이시나요 혹시? 이렇게 살짝 꺾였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어, 오르는, 올라가는 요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런 움직임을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일봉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고점까지 이번 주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가 지금 너무 좋아서 기술주 중심으로 나스닥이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쏙쓰리나 이런 거 들고 계신 분들은 뭐 축하드립니다. 여하튼, 어, 이번 주까지는 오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결정이 나온다면 또 변동성이 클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어, 이번 주 내로는 사실 좀 현금화 하시는 것도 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어, 사실, 어, 변동성 그거 부정적으로 맞아버리면 좀 꽤나 위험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상승 다 맛, 맛을 보시고, 어, 그래서 현금화를 좀 하시는 것도, 현금 비중을 좀 늘리시는 것도 좀 괜찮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참고를 하시고, 어, 오늘 장 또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금리 동결 될지 금리 인하될지 그런 부분 한번 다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동일한 시간대에 만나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